에휴, 안녕하세요, 로즈 공주님. 아가씨 일어나세요. 오늘은 왕자님의 파티가 있어요. 준비하셔야죠.
아, 싫어. 아, 졸리다고. 나 먼저 가버릴까? 그래, 얼른 가야지. <laughs>
저 그럼 밖에서 있을 테니 준비하세요.
그래. 나 왜 피가 반이나 달았었지?
<clears throat> 준비되셨어요?
응. 얼른, 얼른 가자고. 내가 말하려고.
근데 로즈 공주님이 이렇게 앞으로 왔었나요? 로즈 공주님이 여기 있네. 일단은 배를 타고 그 다음에 또 비행기를 타고 그 다음에 또 걸어서 가야 될 텐데
괜찮아.
좀 먼 여행이 될 것 같네요.
여행이 아니라
파티에 가게 될 것 같네요.
슉.
근데 공주님 아까 지붕 위에다가
아니야. 잘못 본 거야.
잘못 본 거죠?
언니가 나보다 더 빨리 하는데?
일단은 들어가자. 밤이 돼가니까.
에. 가운데. 내 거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도착했습니다.
슥. 아니, 어?
응?
어라? 언니 어디 갔지?
아까 여기 있었는데? 파티장에 가신 게 아닐까요?
언니가 이렇게 빨리, 그럼 우리도 가보자.
네, 가보죠. 파티장은 저쪽 뒤쪽에 있습니다. 파티장에 아무리 봐도 공주님이 안 보여요.
그럼 언니는 어디 갔지?
비가 오네요. 잠깐 저쪽 안으로 들어가죠.
그래.
아니요?
아휴.
네? 왜 그러세요?
음? 저거 언니 아니야?
응? 그런 거 같은데요? 가볼까요?
언니! 얘들아, 나 화장실 다녀왔어. 아, 왕자님 어디 간 거야?
왕자님이 나가십니다. 모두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댄스 배틀의 왕과 여왕을 뽑는 파티입니다. 심사위원은 몰래 지켜보고 있고요. 왕과 여왕이 될 자는 누구일까요? 시작합니다!
에? 이게 댄스 배틀이었어? 안녕하세요, 현왕자님.
당신은
현왕자님, 제가 아는 언니예요.
소의 공주님이 말한 언니가 이 사람입니까?
네, 아는 사이신가요?
전 별로.
왜 그러세요? 저희 소꿉친구잖아요. 뭐야, 이 관계? 그렇구나요? 왕자님, 저랑 춤추실래요?
<clears throat> 그건 어떻게든 말을 돌려야겠군. 나는 소혜 공주님이랑 하기로 했어. 그래서 못해.
네? 제가요? 아니지, 아니지. 분위기 파악을 해야지. 맞다, 맞다. 아, 그랬었죠. 참. 하하하.
아, 그렇지. <laughs> 그럼 가볼까?
네, 그러죠 뭐. <laughs> 전혀 아니, 제가?
그럼 이만. 따라와, 따라와. 미안합니다. 저 때문에.
아니에요. 그나저나 언니랑 무슨 관계시길래.
아, 그게 그 공주와 나는 어릴 때부터 부모 관계로 소꿉친구가 되었거든요. 그 후부터 저래. 잠깐, 내 방에 소혜공주와 나밖에?
아하. 근데 방아 썰렁하고 어째 반말하는 것 같지?
아, 미안합니다. 당황스러워서 반말을.
아니에요. 뭐지? 내 생각을 읽은 건가?
그리고 나이가 같아 보여서요. 죄송합니다.
몇 살?
전 21살입니다.
아, 오빠네. 난 20살.
아, 그렇구나. 아, 맞다. 댄스 배틀. 어서 가자.
에?
자, 그러면 춤춰볼까? 자, 뜨든 뜨든 뜨드드드든.
부들부들 감히 손을 잡다니? 저기 언니가 보이는데.
그냥 무시해. 하, 방해꾼이 왜 와?
야! 소혜야! 나도 모시잼!
든다다다든 든든든든.
아니, 미안. 하지만 자, 춤춰야 돼. 현왕자님!
시작.
현왕자님, 저 언니한테 한번 가봐도 될까요?
아, 네.
저 언니 그게 아니라 그게...
이 녀석이?
으악! 둥덩. 울.
야, 왜 넘어뜨려? 로즈 너 질투 아니야?
네. 왜 난 질투하면 안 되는데?
너니까 그래.
무슨 그런 억지가 다 있어.
여기.
넌 어딨지?
시작.
너무 아파.
자, 여기. 일단 물 좀 닦아. 메이드. 메이드.
아, 네, 왜 그러시죠?
소혜 다친 데를 좀 치료해줘. 난 잠시 나가 있을게.
네, 알겠습니다. 나갔나? 이제 나갔군. <laughs> 누구야? 헉, 너는?